안녕하세요. 송린이음터 오일 파스텔 꾸러미 강사 안정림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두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할 텐데요. 송린이음터 오일 파스텔 꾸러미를 가지고 오늘은 꽃과 식물을 그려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준비물은 똑같습니다. 파스텔, 스케치북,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과 다르게 선을 이용해서 면을 채우는 방법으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선이 어떻게 나오는지 파스텔을 가지고 선을 그어볼게요. 원하시는 색상을 하나 선택을 해주시고요. 새 거인 경우에는 이렇게 모서리가 다 깔끔하게 나와 있으신데 선을 그으면 그을수록 모서리가 닳아서 처음에는 얇은 선이지만 뒤로 갈수록 뭉툭한 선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려보면 다양한 선들을 그려보시게 되면 두께가 다르게 요철을 이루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도형으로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해바라기를 그려볼 건데요. 앞전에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스케치북은 앞과 뒤 모두 촉감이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용하실 부분은 거친 면을 이용을 해주실 겁니다. 네, 이번 시간엔 우리 해바라기를 그릴 거고요. 자, 이렇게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마스킹 테이프로 네 면과 또 그 안에 액자 프레임을 만들게끔 두 줄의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첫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접착력이 강하기 때문에 꼭 먼지를 많이 묻혀서 부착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우리 해바라기를 그려볼 건데 해바라기는 우리가 노란색을 많이 연상을 되어 있으시죠? 그래서 노란색 계열을 쭉 꺼내서 다양한 색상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 초록색 살짝 하나 사용을 해주실 거고요. 흰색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먼저 우리 노란색 계열을 가지고 우리 앞전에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염이 되어 있어요. 한번 또 휴지를 이용해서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노란색이 많이 이염이 많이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스케치북을 보시면 또 액자 프레임 안에 삼 등분 눈으로 가름을 하시고 왼쪽에는 반 정도 생각을 하셔서 동그란 사분의 일을 원 그려주세요. 자, 여기에 우리는 이제 해바라기 씨 부분이 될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꽃잎을 그리시게 될 텐데 가운데 중앙에 꽃잎을, 해바라기 꽃잎을 그리실 때 끝을 조금 매끄럽게 가시도록 예쁘게 그려주세요. 그래서 살짝 겹친 부분도 만들어 주시고요. 끝이 살짝 뾰족한 것이 좀 이쁘게 꽃잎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꽃잎을 그려주셨으면, 자, 그린 색상을 가지고 꽃잎의 중앙 부분을 선으로 이어서 그린다듯이, 채운다는 의미보다는 선을 그린다는 의미로 한번 이렇게 채워주세요. 이제 가운데 이 씨 부분도 파스텔을 칠해주세요. 자, 다음에 조금 더 진한 색을 가지고 지금 칠한 노란색 밑부분을 다시 진한 색이 가시면서 자연스럽게 명암 처리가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일단 또 진한 색. 그래서 살짝 앞전 색에 겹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좀 더 자연스러운 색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제일 햇빛과 가까운 부분으로, 밝은 부분으로 좀 연한 노란색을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하시면서 끝이 매끄럽지 않다면 살짝 수정해 가시면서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해바라기를 자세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줄줄 이렇게 겹에 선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선으로 그 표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부분에 갈수록 좀 더 진한 표현을 해주시길 원하신다면 조금 진한 주황색을 이용하셔서 밑부분은 좀 더 터치해 주시고요. 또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무조건 다 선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 겹쳐지는 부분은 약간 어두운 부분으로 표현을 해줘야 될 텐데, 그때는 약간 베이지색으로 조금 더 음영 표현을 해주시면 더 입체적으로 보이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여기에 살짝 끝부분에 녹색 계열을 이용을 하셔서 우리 햇빛이 받는 부분으로 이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밑에 씨 부분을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이 씨 부분은 우리 갈색 계열을 이용을 하셔서 표현을 해줄 건데요. 우리 앞전 첫 시간에 이용하셨던 점묘법을 이용해서 사용을 해줄 겁니다. 먼저 진한 고동색을 이용하셔서 점점점점 찍어주시고요. 이 희, 노란 부분에 한 삼분의 일 정도 칠한, 찍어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찍어주세요. 그 다음 좀 더 연한 색으로 진한 부분과 살짝 겹쳐가면서 찍어주시고, 이때 하실 때 손에 힘 주지 마시고요. 힘 빼시고 살살살, 그리고 한쪽 면만 이용하지 마시고 돌아가면서 파스텔을 사용을 해주세요.
좀 가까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밝은 색으로 이용을 해주시고요. 자, 하시면서 좀 빈틈이 보이는 부분은 다시 색을 한 가지로 모두 완벽하게 이어질 수는 없으시고요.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색깔이 보충이 되어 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절대 색깔을 칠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찍거나 선을 이용하셔서 질감 표현을 해주실 겁니다. 자, 이제 이 위쪽에 우리 해바라기 잎을 하나 그려줄 겁니다. 자, 연두색 가지고 살짝 곡선을 흘리듯이 그려주세요. 그리고 해바라기 잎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잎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윗부분은 살짝, 그리고 밑은 약간 통통하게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여기에 끝이 약간 뾰족하게, 가운데 줄기선 밑부분은 같은 색으로 살짝 칠해주세요. 약간 밝은 녹색을 가지고 이미 칠한 밑부분에 살짝 또 선을 지그재그로 이은다는 느낌으로 또 메꿔주시고요. 이 윗부분은 햇빛을 받기 때문에 약간 노란색을 가미를 해줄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 이제 카키색 계열로 이파리의 뾰족한 부분을 표현을 해주세요. 좀 더 도드라져 보이게끔 그리고 녹색들을 이용을 하셔서 좀 더 다시 어두운 부분을 또 선으로 지그재그 쓰듯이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카키색을 가지고 다시 잎맥을 살짝 만들어주세요. 부분에 잎맥 부분이 조금 어둡기 때문에 색 위에 다시 한번 덧칠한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전에는 찌꺼기를 버리지 말고 그대로 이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는 밖에 다른 색이 나오면 오히려 지저분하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찌꺼기가 색깔에 흰색 스케치북에 닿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 주시고요. 그럴 때는 밑으로 털어서 털어주시고 나와 있는 찌꺼기는 깨끗이 닦아주시고 작품을 이어가 주세요. 스케치가 없이 바로 그림을 그리시는 거라서 약간의 모양이 틀어지거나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때는 그리시면서 모양을 살짝살짝 변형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게 직접 그리시는 그림의 매력일 수도 있습니다.
흰색을 이용하셔서 약간 빛이 비, 보인다, 비친다는 부분은 살짝 파스텔로 해주시고요. 흰색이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다 메꾸려고는 하지 마세요. 그 부분으로 좀 더 거친 면이 좀 더 매력을 더 보일 수가 있습니다. 꽃에 대한 밑그림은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에 뭔가 좀 더 들어가면 저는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은데 sunflower, 해바라기 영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일자로 쓰시는 것보다는 약간 해바라기에 맞춰서 곡선형으로 써주시는 게 좋고요. 딱딱하게 고딕체로 쓰신다기보다는 약간 흘린다는 느낌으로 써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림에 겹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편하게 그려주세요. 해주시고요. 그냥 두시면 얘도 좀 그려셔서 살짝 그림자식으로 명암을 넣어줄게요. 햇빛이 오른쪽에서 비친다고 생각을 하시고 살짝 살짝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난 이게 싫어하시는 분은 굳이 넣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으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셨으면 이제 우리 또 그림의 액자 프레임 마지막 작업 검정색을 또 열심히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프레임까지 완성이 되셨고요. 또 중요 작업이 남아 있으시죠? 우리 테이프 뜯는 작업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살 조심히 뜯어주세요. 앞에 일 차 때 수업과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깨끗하게 제거를 하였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바라기를 완성을 되었고요. 이것도 첫 시간과 동일하게 좀 더 예쁘게 이젤 위에 작품을 전시해 보겠습니다. 스케치북에서 종이를 띄어서 지저분한 끝부분만 커팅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이젤을 준비하셔서 예쁘게 해주시면 화장대 위에나 작은 책상 위에 이렇게 예쁘게 전시를 해 놓으시면 더 뿌듯한 마음을 가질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일 파스텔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바라기를 그려보았는데요. 송린이음터 오일 파스텔 꾸러미를 활용하셔서 우리 주변에 있는 꽃과 식물을 많이 그려보시고 나만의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송린이음터 오일 파스텔 꾸러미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